대박.
뭐야, 뭐야.
귀여워.
대박.
귀여워. 미술 시간 같아, 미술 시간.
같아요, 학교.
야, 금방 바뀌었다, 세트가.
아니, 방금까지 여기서 촬영했는데 세트장이 한 번에 확 바뀌었네요.
와. 와, 근데 뭔가 진짜 약간 학교 미술 시간 느낌. 옆에 앉을래.
헐, 레전드. 박보은 내 옆에 앉았네.
좋아. 클라씨 학교.
저희끼리만 진행하니까 기분이 좀 이상하네요. 그쵸?
느낌이 이상하다.
근데 그거 알아요? 오늘이 주간아 키링 공방 처음 오픈 날이래요. 네, 저희가
영광이다,
감사합니다.
이 주간아 키링 공방이 어떤 프로그램이냐면요. 기후 위기로 어려움을 겪는 아이들의 꿈을 위해서 주간아와 굿네이버스가 함께하는 드림컴트루 캠페인이라고 해요.
아, 영광이에요.
오늘은 저희가 키링을 직접 디자인해 볼 건데요.
재밌겠다.
후원해주신 분들에게 이제 전달이 된다고 합니다. 후원하시는 분들이 받게 될 이 드림컴트루 키트에는 공통 디자인의 이 기본 키링 하나와 아이돌들이 직접 디자인한 스페셜 키링 이렇게 두 개의 키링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후원하게 될 어린이는 어떤 어린이인가요?
그 친구에 대한 정보는 이 앞에 있는 드림컴트루 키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열어봐도 돼요?
키트에 보면 캠페인 소개라고 있는데요. 여기 QR코드가 있어요. 이 QR코드를 이렇게 찍으면 후원하게 될 어린이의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클라씨가 응원할 어린이는 바로 이 어린이인데요.
네, 이름은 아이엔이고요. 여자 어린이입니다. 나이는 10살이고 사는 곳은 필리핀의 뿌가티박인 마을이라고 합니다. 아이엔의 꿈은 이쁜 집에서 동물들과 함께 노는 거래요. 좋아하는 것도 동물이랑 인형을 가지고 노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아이엔이 자기의 꿈을 그린 그림이래요.
아, 진짜?
이게 알록달록한 그런 집이네.
이렇게 그대로 디자인해가지고 집 주고 싶다.
그러니까.
<laughs> 꼭 아이엔이 꿈을 이룰 수 있게 돕고 싶어요. 후원 방법 알려줄 수 있나요?
네, 일단 유튜브 하단 더보기 링크를 통해 접속하셔서 클라씨와 함께 후원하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네, 후원에 참여해주시는 분들께는 저희가 직접 디자인한 스페셜 키링이 들어있는 드림컴트루 키트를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클리키 여러분, 클라씨와 함께 아이엔의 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함께 도와주세요.
지금 바로 후원하기 클릭!
여러분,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키링을 만들어 볼까요?
좋아요.
네. 키트를 오픈해 주세요. 네, 한번 열어. 너무 예뻐요. 너무 귀엽지?
너무 귀여워.
동물을 친구처럼 사랑하는 아이엔의 마음이 키링에 담겨 있다고 합니다. 무지개, 강아지, 고양이, 지구. 참 아름답죠?
자, 꾸며볼까요?
네. 시작해봅시다.
아이엔이 좋아하는 동물들을 붙여야지.
나는
아이엔 햄스터 좋아하면은 나를 불러.
아이엔 멍멍이 좋아하면 나랑 놀자.
아이엠 여우 좋아하면 나랑 놀자.
다 있어, 다
다들 어필을.
이제 고양이 친구 붙여줄 거예요, 저는.
우리가 이렇게 이쁘게 만들면 이게 후원해주신 분들한테 가는 게 너무 의미 있지 않아요?
맞아요.
정성.
뿌듯할 것 같아.
아, 너무 귀여워. 이거 그거 알지? 이런 거 학교 갈 때 가방에 꼭 매줘야 되는 거.
국룰이지, 국룰.
아, 왜 형서 언니 했어?
목소리. <laughs> 여러분, 놀라시면 안 돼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짠! 어? 짠! 어?
나 놀랐어.
제 거는 원래 아니, 기다려.
아니야, 이것도 다 의도된 거야.
의도된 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떨어져 있어도 다시는 돌아오게 돼 있다.
아, 그런 깊은 뜻이.
여러분, 다시 돌아왔잖아요.
대박이다.
저희 깊은 뜻을 빨리 설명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강아지, 고양이, 지구의 무지개 이게 핵심인데요.
기대된다.
이게 어떤 뜻이 담겨 있냐면 동물을 사랑하는 아이엔이 이렇게 강아지, 고양이와 함께 있다면 그곳이 지구 어디더라도 무지개가 펼치는 세상과 같다.
와, 완벽해요.
거의 대학교 그거 알죠?
감동적이죠.
감동받았어.
윤 교수.
아, 저 윤 교수 하겠습니다.
뭐다 이렇게 뭐
네, 오늘 주간아 녹화가 두 번째였잖아요.
맞아.
첫 번째랑 혹시 느낌이 어떻게 달랐나요?
긴장도 좀 했고 어색어색했던 것 같은데 근데 또 이제 두 번째 됐다고 조금 익숙해지고 약간 그래도 처음보다 잘하진 않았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한층 성장한 클라씨였습니다.
맞아요.
근데 어쨌든 저희가 더블 타이틀이잖아요. 근데 오늘 Tick Tick Boom밖에 못 보여드려서 그게 저는 좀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
저도요.
그래서 저희 Jealous라는 노래도 진짜 너무 좋거든요.
맞아요.
한번 저희가 후렴을 부르면서 포인트 안무를 알려드리면 좋지 않을까.
좋습니다.
Cause we are zealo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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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ealous. We know we're zealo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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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ealous.
저희 무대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한을 풀었다. 우리 클리키가 받으면 너무너무 좋아할 이제 저희의 special keyring을 네, 만들어 볼 차례인데요. 후원하시는 분은 클라씨가 디자인한 special 와펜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럼 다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거는 정말 중요한 그림이니까 진지하게 그려볼게요.
나도.
어떻게 그려야 잘 그렸다 표현할까요?
지금 너무 오디오 없이 그림만 그리는 중인데 노픽 셀프로필 박스를 준비하셨대요. 네, 아쉽게 보여드리지 못한 저희의 셀프로필 내용들을 딥 토크 할 수 있는 박스라고 합니다.
우와.
딥 토크.
자, 그러면 우리 리원이부터 한번 뽑아볼게요.
파이팅! 무슨 색 뽑을까? 추천.
리원이 손이 가는 대로.
그래. 짠.
기대돼. 빠밤.
못 뽑았어? 혜주 언니 프로필인데 요즘 나의 최애 멤버와 그 이유는 보은이라고 썼네요. 이유는 애교쟁이다, 놀리고 싶다라고 했는데 지금 당장 놀린다면 어떻게 놀릴 건가요? 라고 질문해 주셨습니다.
지금 제가 보은이를 괴롭힌다면 볼을 꼬집어 보고 싶네요. <laughs>
너무해.
귀여워. 보은이 볼 진짜 말랑말랑한데.
맞아요. 제 볼 아무나 만질 수 없는데 허락해드릴게요. 혜주 언니니까. 당연하죠. 아, 왜 여기를 보시는 거야? 여기 턱이라고요.
이런 반응이 재밌어요.
귀여워.
지금 노랑 머리니까 노란색을 한번. 오, 형서 언니의 셀프로필. 최근 멋있다고 생각한 아이돌 무대 미미 선배님 and 선유 구원자.
와.
선유에게 미미 선배님과 함께한 구원자 주연 무대 비하인드 스토리 좀 말해줘요.
맞아. 이제 언니라고 부르라고 하셔가지고 언니라고 부르게 됐는데 어쩌다가 선곡에서 약간 고민 상담 같이 넘어갔는데 너무 잘 약간 이해해 주시고 뭔가 다독여 주시고 하셔가지고 두 번째 세계를 하면서 가장 얻은 게 많고 너무 도움이 많이 됐고 진짜 진짜 사랑하는
부럽다.
귀여워.
스페셜 키링에 붙일 와펜 도안도 저희 거의 완성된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네, 열심히 하고
그러면
짠! 짠! 귀여운 스마일 이모티콘을 만들었습니다.
귀여워.
웃는 얼굴을 만들었는데 귀엽지 않나요?
네, 지구에 있는 우리 모두가 친구다 이런 뜻을 담아서 하트 지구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약간 친구라는 단어를 들으면 약간 친구 사이에 우정을 심다 이런 말이 약간 떠오르듯 그래서 이렇게 새싹을 보았습니다.
친구를 그려보았는데 짜잔.
귀여워. 귀여워.
귀엽죠?
그러니까 완전 귀여운데?
그림 진짜 잘 그린다.
다들 그림에 아주 깊은 뜻을 담았는데 이게 스페셜 키링으로 제작되면 어떤 모습일지 너무너무 궁금해지네요.
네, 이렇게 해서 클라씨표 드림컴트루 키트가 다 완성됐습니다. 박수!
제가 열심히 만들었던 것들이 후원이 된다고 하니까 그게 너무 마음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럼 한 번 더 후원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유튜브 하단 더보기의 링크를 통해 접속하셔서 클라씨와 함께 후원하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후원에 참여해주시는 분들에게는 저희가 직접 디자인한 스페셜 키링이 들어있는 드림컴트루 키트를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중요한 한 가지 더를 말씀드리자면 주간아 키링 공방은 수요일 오후 유튜브 어더 K-pop 채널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난관부.
네, 그럼 저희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그럼 지금까지
클라씨였습니다. 안녕.